네, 갈등 이론에 대한 사회복지 실천의 시사점을 확인하고요. 연결해서 사회, 어, 사회의 상호작용 이론과 교환 이론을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사점은 결국에는 갈등 이론이라 하는 것은 사회 문제의 해결 방안을 위해서 갈등의 원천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방안을 어, 우리가 이제 다르게 나타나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기본적인 그 공동체에 관련된 해결 방법에 대해서 어, 집합, 행동에 의한 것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또 문제 해결에 있어서의 진단에 있어서는 착취 집단과 어, 피착취 집단, 또 지배 집단과 피지배 집단, 남성 집단과 여성 집단 이런 사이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회적인 자원에 대한 불균형과 분배 이런 거를 유지하려고 하는 구조적인 힘에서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회적인 구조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변화 이런 것들이 사회 문제를 유일한 음, 해결 방책으로 구조 개혁, 그래서 개인 차원에서 이루어진다라고는 할 수는 없다. 그래서 이런 갈등 이론이 문제의 원인이 개인이 아닌 사회에 있기 때문에 어, 사회 구조를 변화시키는 것. 그래서 사회 구조를 변화시키는 방법으로는 협의와 협상과 권력 행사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어, 그리고 또 우리가 네, 이게 자꾸 떠서 잠시만요. 음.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 빈곤의 원인은 불평등이다. 그래서 불평등이 없어야 되는 거고 박탈이나 어떤 착취 이런 것 때문에 강력한 국가 중심제도, 즉 사유재산의 철폐 이런 거를 주장한 것이 바로 갈등 이론에서 시작됐다. 이 갈등 이론에는 프롤레타리 어, 그 이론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부장 제도를 해체를 주장하기도 하고 여성주의 입장에서는 갈등 이론에서는 변화의 대상이 사회 전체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문제 해결에 관련된 갈등 이론을 보여주는 사회적인 전망은 대체로 이제 단기적으로 어, 비관적인 비관적 입장에서 견지하는 경우가 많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낙관론, 낙관론적 관점의 견해가 지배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 해결에 있어서의 어, 우리가 해결하고자 하는 노력하고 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발전 방향으로 나가는 사회를 이끌어 나가는 것, 그리고 이러한 관점에서 갈등주의자들은 자본주의 경제 제도의 모순을 시정하기 위해서 자본 분배 그리고 평등화 또는 보편화, 사회 서비스 이런 것들이 어, 개혁 또는 변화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갈등론적인 어떤 시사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번 그 우리가 갈등 이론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자, 그래서 이제 상호작용 이론과 교환 이론을 좀 통해서 다시 한번 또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앞에는 구조적인 이론과 그 어떠한 갈등론적인 입장에서 봤다라고 하면 상호나 교환이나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다양한 여러 가지 체계 안에서 어, 서로 어, 이런 그 체계들이 하나의 어떤 구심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점점 발전해 갈 수 있는 방향, 그래서 좋은 정책은 더 좋게 만들고 나쁜 정책은 어, 우리가 개정하고 또 그 개정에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보편성을 인정한다라고 하면 어, 합리화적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측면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갈등론적 이론에 대해서 어, 개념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갈등 이론을 보자면 어, 인간 간의 상호작용에 초점을 두고 있죠. 그래서 개인의 행동을 미시적 관점에서 설명하는 대표적인 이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미시적이란 건 뭐예요? 어, 내 개인 그리고 나를 중심으로 하는 이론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주체의 입장은 내가 어, 우리가 아니라 나라고 하는 입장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관점은 어, 이 상호작용 이론에 대해서는 어, 미국에서 어, 심리학자인 어, 자인 미드라고 하는 학자에 의해서 체계화된 어떤 상징적 상호작용 이론과 더불어서 천구백육십 년대 이탈 행위에 대한 상호작용 과정에서 설명하고자 하는 베커와 어, 러머트의 낙관론, 낙인 이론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미드에 의하여 체계적으로 상징적인 어떤 상호작용 이론은 거시적인 사회 구조보다는 개인, 어, 그래서 나를 중심으로 해서 상호작용에 초점을 두었다라고 하는 점에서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거고요. 또 공격적인 행위나 협력적인 행위, 또 열정적이고 생산적인 행위, 피지배적인 주의에서 수동적인 행위, 사랑하는 행위나 증오하는 행위, 이 모든 것들이 어떠한 인간의 행위를 위해서 영향을 주는 사람과 집단 간 상호 관계에 있어서의 관계의 산물이라고 하는데요. 결국에는 인간은 어, 개인이 참여하는 사회와 문화 이런 그 속에서 인간관계를 통해서 행위, 그래서 규제나 규칙 뭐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걸로 보아서 어, 우리가 상호작용 이론이라고 하는 거죠. 자, 제임스에 따르면 자아에는 자신이 접하는 사람 또는 사물에 동일시하는 물질적인 자아가 있죠. 또 타인으로부터 받는 인정, 어, 또 어떤 평가, 그리고 사회적인 자아, 그리고 개인이 지닌 내면적인 성향이나 어떤 성격, 정서, 영적 자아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자, 두이가 이야기하는 실용주의에서는 경험에 대해서 초점을 두고 인간은 끊임없이 사고를 하고 결과에 대한 예측과 부적절한 어떠한 방해가 된다고 생각하는 반응을 제거하고 감소시킨다라고 하는 건데, 자, 결국 우리가 인간이라고 하는 어, 나 자신에게 유리한 행동을 선택함으로써 정신가정의 어떤 환경을 지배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자, 우리는 신념이 중요하고 내 개인의 어떠한 생각이나 가치가 중요하죠. 그 신념이나 가치에 따라서 우리가 행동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이 인간에 대한 자신을 통해서 우리는 환경을, 그래서 환경 속의 적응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쿨리가 이야기하는 자아분석 이론에서도 자신은 어, 타인과의 관점에서 어, 자신에 대해서 이해하는 영상자아의 개념을 설명하고 있고, 또 인간은 타인으로부터 평가를 기반으로 해서 자신의 이미지를 형성하고 또 감정과 태도를 선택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우리는 어, 내 내면에는 나만 알고 있지 다른 사람은 내 내면에 대해서 모르죠. 그래서 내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타인들은 뭐예요? 그거에 대해서 어, 평가를 해요. 아, 저 사람 굉장히 사람이 인품이 있어. 인성이 괜찮아. 저 사람은 참 이로운 사람이야. 라고 평가를 하게 되면 내가 어디에서 나쁜 짓을 하려고 하다가도 뭐예요? 나 스스로가 아, 내가 이렇게 비춰지면은 내가 그만큼 쌓아 올린 게 와르르 무너지게 생겼다라고 생각을 해서 뭐예요? 좀 더 조심하고 남들 앞에서는 어, 더 요염한 척 이렇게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이미지 형상이 어디서부터 나온다? 예. 내 다, 어, 다른 사람으로 평가로부터 내가 조심하게 생각하는 것도 있고요. 또 그 이미지를 내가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게 있다라고 보는 게 바로 여기 쿨리가 이야기하는 자아분석 안에 내 나름대로의 형성하는 이미지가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다른 사람부터, 다른 사람으로부터 아름답다, 훌륭하다는 평가를 받으면 그런 평가에 기반으로 스스로 뭐예요? 자신감을 갖고 행동하게 되죠. 그래서, 아, 내가 아름답다? 어, 그래, 나 예쁜가 봐. 그러면서 우리는 이제 어깨 뽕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나를 이쁘게 보고 나를 훌륭하다 보면 왠지 모르게 그, 그런 찬사, 그런 게 듣기 좋죠. 그래서 더 거기에 걸맞는 행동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반대로 타인에게 못생겼다, 쓸모없다, 무능력하다라고 평가를 하게 되면 어때요? 자신이 다른 사람으로부터 그런 얘기를 들으면 위축이 되죠. 또 화가 나죠. 그리고 자신감이 결여가 되죠. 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와 타인과의 상호작용에서 비롯다는 것을 전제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만큼 다른 사람이 나를 평가했을 때 그거에 따라서 내가 행동이 어, 많이 바뀌어진다라고 보는 거죠. 자, 상호적인 이론은 주요 개념이 상징이라고 하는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상징은 무엇인가 지칭하는 신호, 소리, 뭐 단어로서 개인에 속한 사회에서 공동적, 공통적인 의미를 갖게 되는데, 상징에는 언어뿐만이 아니라 몸짓, 표정, 신체적인 움직임 이런 것들이 비언어적인 소통, 비언어적인 모습까지도 다 포함됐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에 상징을 부여를 하고 그 상징에 대해서 모두에게 동일한 의미로 활용되고 상대방의 반응에 대해서 예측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자, 어느 이제 예를 들면 어, 우리 자녀를 생각해 봅시다. 자녀가 어, 예를 들어서 그 숙제를 음, 아, 저기 받아쓰기를 또는 뭐 시험에 백 점을 맞았으면 굉장히 이 아이가 자신감이 넘쳐가지고 부모님한테 칭찬을 받기 위해서 오자마자 엄마 나 백 점 맞았어 라고 얘기를 자신감 있게 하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예측할 수 있어요. 내가 백 점 맞으면 분명히 우리 부모님은 너무너무 좋아하실 거야 라고 하는. 자, 그래서 상대방의 반응까지도 예측하는 게 바로 우리 상징이라고 하는 거죠. 결국 인상, 인간은 상징을 통해서 의사소통이 가능해진다라고 하는 거죠. 예를 들면 누군가 불이야 라고 하면 우리 어때요? 막 우왕좌왕 하다가도 빨리 대처해야 된다라는 생각하죠. 그래서 어, 뭐 안전하게 출입구로 빠져나와서 어, 대피를 한다거나 아니면 안에 어, 뭐 노약자가 있으면 그 사람들을 먼저 끄집어내고 아니면 불을 끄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예, 하고자 하는 이런 것들이 바로 상징적인 어, 나의 행동 이런 것들이 신념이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어, 또 우리가 어, 당사자, 뭐, 뭐 소리를 지른 당사자, 뭐 다른 사람이 반응이 어떨지를 예상을 하죠. 그에 따라 행동을 결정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상징은 모든 사람에게 공유가 되고 때로는 인간의 행동에 조절 혹은 통제되기도 하고요. 인간은 상징을 통해서 능동적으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사회적인 존재일 뿐 아니라 또 관계 지향적인 존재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라고 하는 어, 그 우리가 상징적인 상호작용에서 인간의 모든 행동 이런 것들을 상황에서 맥락에서 발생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소사이어티라고 하는 이런 사- 주관적인 해석에서 의미를 부여하고 가정에서 어, 상호작용하는 것을 발생하는데 맥락을 모르는 상태에서 상호작용하기가 불가능하죠, 사실. 자, 맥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일을 할 때 순서. 자, 순서라고 하면은 내가 출근을 해서 어, 어, 출근을 하면은 이제 뭐 거기에 맞는 어, 작업복을 갈아입는다거나 아니면 유니폼을 갈아입고 또 어, 컴퓨터를 켜고 컴퓨터 부팅을 시키는 시간 동안에 아, 차를 한 잔 마시고 시작할까라고 하는, 자, 일 년의 직장 생활을 하면서 순서, 자, 이런 것을 맥락을 알고 또 일에 있어서 일머리를 알아야 우리가 이 주요한 사회생활에 있어서의 퍼즐들이 뭐예요? 원활하게 맞춰 들어가는 건데 맥락을 가지지 못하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사람들이 어떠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대화를 할 때도 맥락을 모르는 상태에서 다음과 같이 뭐 매우 엉뚱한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 나는 코끼리를 이야기하는데 상대방은 중간에 들어와서 코끼리 이야기하는 틈에 뭐 사자를 이야기를 한다. <laughs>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사회성, 어, 사회적인 관계에서 어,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여기서 보면은 예를 보면 저는 열일곱 살입니다. 아, 괜찮습니다. 또는 저는 사십삼 킬로그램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건 무슨 말이에요? 맥락이 전혀 없잖아요. 그렇죠? 자, 저는 열일곱 살입니다 라고 하면은 나이를 이야기를 한 건데, 그러면은 B라는 사람은 아, 그래요. 어, 저는 몇 살입니다. 아, 아니면 아, 한참 뭐 어리군요. 어, 아직 학생인가 보군요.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 거고, 몸무게를 얘기했는데 뭐가 죄송하다는 건지, 예, 이런 맥락이 없이는 사회생활의 어떠한 우리가 개념상 어, 상호작용하기가 어렵다라고 보는 거죠. 자, 이 대화에서 앞에 요 대화에서 자, A가 B가 근무하는 헌혈의 집에서 헌혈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이 상호작용의 맥락은 음, 어떤 특정 상황에 대한 인식의 행동이 결정하게 되고 그 상황에 따른 두 사람 간의 유사한 해석이 상호작용 협력적인 어, 사회적 행동을 가져오게 한다는 거죠. 상황에 대해서 해석이 너무 다를 경우 사람들은 서로의 행동에 당황하게 됩니다. 결국 그 상황이 다른 의미를 중심으로 사람 간의 역할을 규정을 하고 그 역할에 규정한 적합한 행동을 해야 하는데 상호작용이 지속하죠. 그러나 전혀 다른 맥락을 이야기했을 때는 금방 얘기한 것처럼 당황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상징적인 상호작용이 유형화되고 조직화되는 것이 사회 또는 제도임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이고요. 또 사람과 사람들 사이 간의 어떠한 상호작용에 있어서의 어, 그런 것들이 서로 통해서 조정되는 것, 이런 것들이 사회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회화라는 건 뭐냐? 그럼 자신이 속한 사회의 가치, 태도, 어떤 지식, 기술, 신념 이런 것들을 내면하는 과정에서 사회 안에서의 타인과의 유사한 것을 우리는 사회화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래서 자신의 속한 문화의 상징을 학습하고 그것을 내면화하면서 사회적인 존재, 이렇게 어, 존재가 되어가는 것인데, 동일한 여성이라도 그녀에게 여성의 어떤 의미를 지속적으로 변화한다라는 거에서 이십 대와 오십 대, 칠십 대 연령을 증가함으로써 여성은 자신의 성에 대한 이미지를 부여하게 되죠. 자, 이십 대는 나름대로 어, 이십 대부터 어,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사상, 그리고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의 연령에 따라서 우리가 그 부여하는 의미가 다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우리가 그 각 연령대마다 우리가 사회에서 어, 할 수 있는 역할, 그리고 여성으로서의 역할, 이게 다양하듯이 결국엔 사회에서의 어떤 사회화의 인생에 있어서 인생의 어, 초기에서 시작해서 어, 생애 주기, 전생에 지속되는 과정임을 우리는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상징적인 상호작용 이론에서 자아가 형성하는 사회적인 가정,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떤 놀이 단계나 게임 단계로 나눠볼 수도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회화에서의 어, 다양한 그 과정에서의 첫 번째 어, 놀이 단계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인생 초기에는 중요한 어떠한 타자의 역할, 이것들을 이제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단계를 구분하게 되는데요. 자, 이 단계는 이제 주로 우리가 인생의 중요한 타인, 그래서 타인이라고 하면은 가족관계로 봤을 때 부모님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엄마, 아빠. 어, 그래서 엄마 아빠에 있는 이 타자의 중요성은 이제 직업과도 같이 연결을 해서 역할을 어, 의도적으로 모방하고 상상하고 또 어떠한 소꿉놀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타인과의 역할을 경험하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는 게임 단계에서의 놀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생물학적으로 성숙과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다양한 역할을 취득하게 되는 단계를 이야기를 하는데, 어, 이 단계에서는 실제로 어떤 모방을 통해서 어, 실제 역할을 적합한 능력을 가지고 조직 속에서 다양한 역할을 상상하면서 상징적으로 그 역할을 가지고 상대방의 반응을 예측하거나 타인과의 효율적인 어떠한 상호작용을 하는 것을 바로 게임의 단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회화 단계에서의 어, 통합, 단일화된 자아가 조직화되면서 사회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학습하게 되는데, 예를 들면 중산층의 어떠한 독실한 기독교인 가정에서 자란 여성 A씨는 어, A야, 넌 자랑스러운, 사랑스러운 나의 딸이야 라고 하면서 어, 여자는 그렇게 행동하면 안 돼. 어, 똑같은 상황에서 어, A야, 넌 웃는 모습 깊이, 기, 웃는 모습이 귀여워.